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우리 사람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으시다. <clears throat> 예, 지난 4월부터 저희가 수요 예배 때 히브리서 말씀을 나누었고요. 이제 히브리서 말씀의 마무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오늘 주일날 히브리서 말씀을 좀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사실은 지난주 수요일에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내용이 많아서 좀 넘어가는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지난주 수요일 내용과 같이 좀 정리를 하면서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의 메시지를 함께 저희들이 또 듣고 또 은혜 받고 또 함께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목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된 목적이 뭐냐면 기독교인들 중에서 유대인으로 있다가 기독교인이 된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 그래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는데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같은 유대인들에게도 많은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핍박이 너무 강력해지자 많은 유대인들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때에 그런 히브리 기독교인들에게 힘을 내라, 또 위로하며 권면하는 차원에서 쓰여진 성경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리고 그 히브리서의 마지막 마무리가 히브리서 12장이고요. 히브리서 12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clears throat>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히브리서의 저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신앙생활은 경주와 같다. 여기서 말하는 경주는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를 의미합니다. 장거리 마라톤과 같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마라톤을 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장거리 마라톤과 같은 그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중간에 실족하거나 실패하지 않고 완주하기 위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히브리서 12장 1절이 뭐 어떻게 시작하죠? 이러므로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러므로라고 이야기하면서 히브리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요약하면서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두 가지가 무엇인가, 이러므로에 걸리는 두 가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먼저 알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히브리서는 히브리서 1장부터 계속해서 중요한 하나를 강조를 합니다. 그게 이겁니다. 한번 히브리서 1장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천사보다 <clears throat> 여기서 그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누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시다? 예수님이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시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과거로 돌아가지 말아라. 예수님은 천사보다 더 뛰어나시다. 히브리서 3장에 보면 무슨 얘기가 또 나오냐면 3장 3절에 예수님은 누구보다 더 뛰어나시다? 너희들이 그토록 존경하는 모세보다 훨씬 뛰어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모세 오경을 주셨잖아요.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모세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토록 존경하는 모세보다 누가 더 영광스럽고 너가 더 위대한 분이다? 예수님이 더 영광스럽고 예수님이 더 위대한 분이다. 그러므로 너희들 과거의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뛰어나신 분이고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를 히브리서는 계속 설명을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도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이고요. 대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중간고리 역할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언약 가운데에 예전에 어느 누구도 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행하시며 우리를 누구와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러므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버리고 유대교로 과거로 돌아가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이러므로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 이러므로가 12장 2절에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clears throat> 그럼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신앙의 어려움을 만날 때일수록 무엇해야 한다? 위대하시고 모세보다 더 크시고 천사보다 더 영광스러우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시는 대제사장이신 누구를 바라봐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올해 초에 3월 달이었어요. 아주 재미난 기사가 하나 났었는데 중국에서 마라톤 대회가 있었답니다. 42.195km 마라톤 대회를 하는데 어떤 사람이 밤새도록 술을 먹고 술에 취해 있다가 사람들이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마라톤 하려면 뭐 등록해서 번호표도 달고 뛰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아, 술을 좀 깨야 되겠다. 그럼 내가 지금 저 사람들하고 같이 달리면 술을 깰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이 사람이 술 깨려고 달리기 시작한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42.195km 완주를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어요. 그래서 뭐 해장 마라톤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러면 그 술 취했던 아저씨가 자기도 그런 달란트가 있는지 몰랐죠. 42.195km 아무나 뛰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42.195km를 뛸 수 있었던 이유가 뭐죠? 목적이 뭡니까?
술 깨려고 시작했는데 완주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웃기는 얘기로 들리지만 어떻게 완주할 수 있었죠? 목표라는 게 있었잖아요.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었다는 거죠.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완주해야 되는데 이 신앙의 마라톤에서 완주하고 실패하지 않고 완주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 해야 한다? 목표가 분명해야 하고 그 목표가 무엇이다? 예수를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또 나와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의 주. 믿음의 주는 무슨 뜻일까요? 믿음의 창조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믿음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믿죠. 그러면 이 믿음은 내가 노력해서 생긴 걸까요? 아닙니다. 누구 안에? 내 안에 누가 믿음을 창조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믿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믿음의 아름다운 선한 열매를 온전히 맺기 위해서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의 창조자이신 누구를 바라봐야 한다? 예수를 너희들이 바라봐야 한다. 인간의 노력이나 어떤 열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마라톤에서 완주하기 위해서는 너의 안에 믿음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마라톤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하냐면 온전하게 하시는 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 그럼 온전하게 한다는 말의 의미는 뭘까요? 완성자를 의미합니다. 아, 그러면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창조하시고 그 믿음을 완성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우리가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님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창조하시고 믿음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믿음이 약해질 때도 있고요, 실족할 때도 있고요, 기가 막힌 수렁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위기 가운데에 우리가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창조자이시고 그 믿음을 완성하시는 누구를 바라봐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는 신앙생활을 해야 신앙생활을 하다가 지치고 힘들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완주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소망합니다. 저와 우리 잠실남현교회 성도님들은 마지막까지 누구를? 믿음의 창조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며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우리 한 번 더 노란 글씨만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clears throat> 자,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분명히 믿음의 창조자이시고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마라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나는 분명히 예수님 바라보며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어때요? 신앙생활이 할만하십니까? 아니면 힘드십니까?
할만하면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진짜 힘들고 어려운 게 신앙의 마라톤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가지만 예수님만 바라보며 달려가기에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이 뭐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히브리서 1장부터 10장까지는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그러다가 히브리서 11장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면 히브리서 11장으로 들어가면은 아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같은 사람, 이삭과 같은 사람, 다윗과 같은 사람 누가 등장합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믿음의 선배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노승찬 목사가 있는데 제가 그냥 목사가 됐을까요? 어떨까요? 저에게는 여러분 신앙의 DNA가 있습니다. 저희 할아버님이 일제시대 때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을 하셨고, 그런 가운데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몸부림치며 또 성전도 세우며 어떻게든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한 그런 신앙의 노력을 했고, 그 DNA가 누구에게 흘러왔을까요? 저에게 흘러왔다는 거죠. 제가 할머니하고 고등학교 때까지 같이 지냈는데 밤마다 옆에서 기도하시는 할머니를 보면서 그 할머니의 DNA가 누구에게 들어왔을까요? 저에게 흘러 들어왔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고 목회자가 되는데 그냥 됐을까요? 우리 조상님의, 부모님의, 믿음의 선배들의 그 신앙의 연륜이 누구에게 넘어온 거죠? 나에게 이어져 왔다는 거죠. 자, 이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강조합니다. 믿음의 조상들이 있다. 지금 네가 이 마라톤이 힘들고 어렵지만 네가 지금 걸어가는 그 길을 이미 완주한 누가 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게 외로운 독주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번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볼까요? 제가 3부 수요일 때도 그 그림을 그리고 너무 좋았는데, 여러분, 내가 마라톤을 하고 있는데 혼자 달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관중석에 누가 있죠? 그 마라톤을 이미 완주한 허다한 증인들이 지금 누구를 위해 응원하고 있습니까? 나를 위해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신 저희 할아버님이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기도하시겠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할까요? 기도하지 않을까요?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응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네가 가는 길이 힘들고 어려운 것 안다. 하지만 너를 둘러싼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지금 지쳐 힘들고 어려워서 무너진 우리를 향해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힘든 거 안다. 어려운 것 안다. 하지만 극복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겨낼 수 있다. 포기하지 말아라. 나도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어봤고 그때 나도 모든 것이 다 끝나는 줄 알았지만 아니다. 내가 이겨냈던 것처럼 너도 이겨낼 수 있다라고 무엇하고 있습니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히브리서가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다. 그 마라톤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창조자이시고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런 가운데에 허다한 증인들, 내가 지금 걸어가는 그 길을 먼저 달려간 허다한 증인들이 나를 응원하는 가운데 우리 무엇하고 있습니까? 지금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고 있음을 잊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소망합니다. 우리 잠실 남현교회에서 예배드리시고 기도하시고 함께 신앙생활 하시는 가운데 그런 주님이 보이고 이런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향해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인사해 볼까요? 힘냅시다. 그래, 힘을 내십시오. 힘들고 어려울수록 힘을 내십시오. 제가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을 보다가 이 아래쪽에 있는 말씀이 저한테 위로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말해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어때요? 나에게 있는 짐을 벗어버릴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메고 있는, 내가 원 없이 달려가고 싶은데 원 없이 달려가지 못하도록 나를 붙잡는 죄와 그리고 내 어깨에 있는 이 무거운 짐을 벗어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가능하겠습니까? 어때요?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때요? 아빠로서, 엄마로서, 그리고 저는 목사로서, 제가 지난주에도 성도님 한 분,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성도님 한 분 전화 받고 마음이 안 좋아서 본당에서 한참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아요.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게 저한테는 어깨의 짐이거든요. 이게 여러분 인생을 보면서 정말 인생이 정말 어렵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짐을 벗어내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면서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보면서 그런 기도 제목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내 인생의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 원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짐을 벗어낼 수 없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뭐 저에게 돈 주시고 저에게 건강 주시고 저에게 평안 주시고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삶을 주시고 이 신앙의 경주를 하게 하셨사오니 주님 인생의 짐과 나를 얽어매는 죄악에서 그 죄악에 묶여서 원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원 없이 감당할 수 있는 건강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자유함을 달라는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우리 잠실남현교회 성도님들에게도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내 어깨의 짐과 나를 붙잡고 있는 그 족쇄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살아가다가 옴짝달짝 못하고 겨우겨우 삶을 살아가다가 주님 품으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원 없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히브리서 12장 5절에 보십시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어려운데 또 누가 꾸짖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꾸짖으십니다. 하지만 꼭 잊지 말아야 될 것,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자녀들에게 권하는 것. 한번 12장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하시는 자를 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이런 소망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시는 것 같으십니까? 저는 소망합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도리어 나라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삶을 살아가다가 힘들고 어려우시거든, 이해가 되지 않으시거든 도리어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나아간다면 내가 전에 들을 수 없었던 소리를 들으며 전에 볼 수 없던 것을 보고 전에 행할 수 없었던 새로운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결론을 향해 가요. 히브리서 12장 12절에 그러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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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기도조차 나오지 않잖아요. 지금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보고 네가 스스로 일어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믿음의 창조자이시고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며 지금 너를 위해 네 주변의 믿음의 선배들이 너를 위해 기도하고 너를 위해 성원하고 있다. 그리고 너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딸과 사랑하는 아들아, 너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이제 스스로 일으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3절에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너희 발을 위하여 뭐라고요? 곧은 길을 만들며. 여기서 곧은 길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퀴 자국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길이 없는 곳에 차가 지나가면 어떻게 되죠? 바퀴 자국이 생기죠. 산에 가보시면 아무리 길이 없는 산도 사람들이 자꾸 다니면 뭐가 생깁니까? 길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발을 위하여 뭐라고요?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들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들라. 우리 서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듭시다. 지금 히브리서는 무슨 얘기하냐면 우리한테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단순히 힘내라, 용기를 내라가 아니라 무슨 얘기하냐면 너희 발을 위하여 뭐라고요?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들어라. 막 지금 히브리서는 말씀드렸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에요. 지금 신앙을 포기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힘내라, 뭐 열심을 내라, 막 그런 얘기를 하는 정도가 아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발을 위하여 뭐라고요? 길이 없던 곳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저는 다리는 누구의 다리일까요? 뭐 나의 다리일 수도 있겠죠. 누구의 다리일까요? 남편의 다리일 수도 있어요. 우리 아들, 우리 아내, 우리 공동체의 다리일 수도 있어요. 지금 히브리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신앙을 포기할까 고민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발을 위하여 없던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드는 자가 되라. 그래서 네가 길을 만들므로 인해 저는 다리로 하여금, 너의 남편의 저는 다리로 하여금, 너의 아내의 저는 다리로 하여금, 너의 자녀의 저는 다리로 하여금, 너희 다음 세대의 저는 다리로 하여금 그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우리 잠실남현교회 성도님들에게 비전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때요? 지금 무슨 얘기하냐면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가는 그 길, 처음 가는 그 길이 아니다. 너희들보다 먼저 간 선배들이 무엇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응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무엇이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바로 그 믿음의 조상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내가 신앙생활하고 난 이후에 우리 다음 세대가 내가 걸어간 그 길을 따라 걸어가며 저 아이들의, 저 청년들의, 저 중고등부 학생들의, 우리 가정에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우리의 소망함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주님 살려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여 힘을 주세요가 아니라 이제 은혜 받은 사람들아, 너희들이 비전을 가져야 한다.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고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들고 너희뿐만이 아니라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믿음의 조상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히브리서의 결론은 그거예요. 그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2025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벌써 시간이 이제 2026년 달력을 저희들이 만들고 있는데 그런 소망함을 주시더라고요. 2026년은 저와 우리 잠실 남현교회가 어그러진 다리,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는 새로운 길을 놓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어떻게 그런 길을 놓을지 지금부터 고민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을 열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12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뭐라고요? 없도록 하고. 제가 질문 드려볼까요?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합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는 것이 가능한 미션입니까? 불가능한 미션입니까? 저는 가능한 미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길을 만드는 사람이 된다면, 네가 길이 없던 곳에 바퀴 자국을 만드는 사람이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너희 가정에, 너희 공동체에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런 소망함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두려움이 있어요. 우리 선배들이 만들어낸 바퀴 자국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나간 자리에서는 바퀴 자국이 지어져 버리고 내 뒤에 따라오는 다음 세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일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자신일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는 어떤 소망함이 필요할까요? 믿음의 선배들이 그들이 만들어낸 그 길을 내가 따라갔던 것처럼 주님, 내가 만들어낸 그 길을 따라 내 남편과 아내와 다음 세대가 그 길을 따라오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는 그 놀라운 은혜와 비전을 우리가 허락해달라고 소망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로운 일들을 시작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한 명도 놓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아, 요즘은 어쩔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다음 세대를 향한 비전을 가지고 소망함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반드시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또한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는 우리의 후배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응원해주는 그 자리에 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소망합니다. 저와 우리 잠실남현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는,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하나님의 놀라운 동역자로 세워지는 그런 축복의 일들이, 영광의 일들이 우리 안에 가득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기도하겠습니다.